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심을 전하는 보험방송 팀보틀입니다. 최근에 이제 삼십 대 여성 상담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분은 이야기를 좀 해보니까 뭐 결혼 생각은 없으시대요.
저도 그런 분들 몇몇 있었어요.
있죠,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상담 같은 경우 보통 먼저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물어보는 건 아닙니다. 아마도 전화를 주시기 전에 스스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제 나는 결혼할 생각도 없고, 그리고 경제활동을 이제 쭉 하긴 할 텐데 뭔가 나의 그 미래에 어떤 일어날 수 있는 변수, 특히 뭐 건강 관련해서 이런 거는 내가 지금 젊을 때 챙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연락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 상담한 그 사례를 오늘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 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고객분의 상황을 좀 저희가 방송에 좀 맞게, 예, 요약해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결혼 계획이 없으며 미래의 위험을 혼자 힘으로 준비함을 느끼고 있음. 결혼 계획이 없으니까 이제 배우자도 없고 자녀도 없고, 결국에 나이가 들게 되면 이제 부모님도 안 계실 테고 나 혼자 남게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또 형제 자매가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그들은 또 그들의 가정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내 힘으로 나를 내가 나를 지켜야 되는데, 일단은 제일 걱정되는 게 두 가지겠죠. 어디가 아팠을 때 일단 뭐 치료비 당연히 걱정이 될 테고, 일을 못하게 됐을 때 이제 소득을 더 이상 벌지 못하는 이 소득 공백, 이 두 가지에 대한 아마 공포심이 혼자서 계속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더 좀 크게 와닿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병원비는 나중에 은퇴한 다음에 병원비일 수도 있지만 현재 일하고 있는 현재의 병원비도 있겠죠.
이게 언제 아플지 모르는 거니까 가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갑작스런 경제활동 중단. 암 진단되고 이러면 그렇죠. 일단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제 병원에 다니셔야 되고, 그 다음에 치료가 된다 하더라도 뭐 요양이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고, 예, 그러면 이제 소득이 중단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대비, 예, 이런 거를 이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이 고객분도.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나중에 이제 노후가 됐을 때 또는 내가 지금 아플 때 이 간병을 받은 경우, 우리가 뭐 입원을 뭐 하루 이틀 하면이야 굳이 뭐 옆에 누가 있을 필요는 없지만, 근데 장기간 입원한다면 근데 가족들이 이렇게 와주기 어려운 상황이다. 뭐 형제, 자매가 있어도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나의 곁에. 그럴 때는 이제 간병인으로서 누가 와야 되는데 그게 바로 돈이란 말이죠. 그럼 그거에 대한 대비, 예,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가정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한 일주일 정도 입원한다라고 했을 때도 의지할 수 있잖아요, 배우자한테.
뭐 크게 걱정할 게 없죠.
그렇죠.
예.
잠깐 정도 이제 의지할 수 있는데, 이 혼자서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아예 의지할 곳조차 없다 보니까 그렇죠. 무릎 수술을 하던 아니면 뭐 복강경 수술을 해서 당장 걷기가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 며칠이라도 일단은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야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아마 좀 더 절실, 절실할 것 같아요. 혼자 있다라고 보면.
자, 그리고 이분이 상담하면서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우리 보험을 검토할 때 이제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실질적으로 보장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가성비를 추구하다 보면 이 보장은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취사 선택해야 되고 중요한 거 위주로. 근데 이분은 좀 여러 가지 변수에 대응할 수 있게 보험료가 조금 올라가더라도 그런 걸 좀 검토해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고객분께 이제 상담해드리고 이제 계약을 진행했는데 그 내용 한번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예. 전체적인 그런 어떤 큰 틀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 고객분이 이제 삼십오 세 여성이셨습니다. 이제 보험이 없으셔서 당연히 실손보험 했고요. 그리고 건강보험, 우리 종합보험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거를 같이 꾸몄습니다. 실손보험은 이제 일 년마다 갱신되는 상품이고 현재 판매되고 있는 사 세대 실비입니다. 보험료 월 만 육천팔백사십이 원. 자, 그리고 종합보험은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보통 구십 세 좀 많이 추천드리는데 이분은 확실히 노후까지 혼자서 책임, 책임지고 싶다.
예, 이분은 보험료는 이십 년 동안 변하지 않고, 그리고 이십 년만 납부하면 보장은 백 세까지 되는 거고, 그리고 이분 종합보험의 월 보험료 십오만 육천 원 정도 됩니다.
딱 봤을 때는 삼십오 세 여성치고는 보험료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긴 해요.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분이 원하시는 게 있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세부적으로 구성, 중요 포인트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제 상해 관련된 특약도 넣어야겠죠. 이제 질병 쪽만 넣을 순 없고 사고라는 것도 언제든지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상해 관련된 특약이 들어가 있고, 뭐 상해 후유장애, 뭐 골절, 화상 요 정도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암. 암은 뭐 일단은 이게 싱글이든 뭐 가정이 있던 다 동일해요. 제일 중요한 항목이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암 진단비 오천, 그리고 이제 치료비 특약들도 같이 반영이 됐죠. 암 주요 치료비 천, 이 비급여 관련 쪽 보장해주는 하이 클래스 암 주요, 주요 치료비 천, 뭐 하이 클래스 항암 약물 치료비 천, 중입자 방사선 오천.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는데, 좀 특징은 보통 이 암 주요 치료비라는 항목들이 진단되고 십 년까지만 보장받는 이런 특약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진단 후 십 년이 아니라 그냥 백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진단 시점부터 매년 뭐 수술이라든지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혹은 뭐 항암, 뭐 중환자실 입원했을 때 이런 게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고 하면 백 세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게 상당히 좀 든든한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냥 변수가 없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앞에서 되게 걱정했던 부분, 나는 이 구십 세, 백 세 노인이 돼서도 내가 스스로 이런 부분들을 좀 든든하게 보장을 받고 싶다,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어요. 암 주요 치료비에서 가장 핵심은 연간 보통 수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이 중에 하나라도 했을 때 이 보장 금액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항목은 각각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수술도 하고 항암 약물도 하고 항암 방사선 세 가지를 다 했다. 세 가지 각각에 대해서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천, 천, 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뇌하고 심장도 진단비 그리고 치료비 넣었습니다. 그래서 뇌 쪽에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라는 걸 넣었고요. 그리고 심장 쪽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에서 보장이 안 되는 뭐 부정맥, 뭐 빈맥, 심부전 이런 것까지 보장되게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더 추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치료비는 주요 순환계 치료비라는 걸 넣었는데, 이 순환계라는 게 우리 쉽게 생각하면 순환, 이 뭔가 돈탄 얘기죠.
예, 뭐가 도는 겁니까, 팀장님?
피가 도는 겁니다.
그렇죠. 이 우리 신체에 있는 여러 혈관에서 피가 순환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순환 관련해서 순환계 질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간단하게 추가 설명 드려볼게요. 자, 몸에 이 피가 순환하는데 그에 관련된 질환들이 쭉 망라되어 있습니다. 쭉 보시면 뭐 심장도 있고, 뭐 뇌 관련도 있고, 예, 뭐 그리고 식도 정맥류 이런 거에서 뭔가 문제가 생겨서 뭐 수술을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혈전 용해 치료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중환자실 치료를 받으시면 매년 보장을 하겠다는 겁니다.
확실히 그 뇌혈관 활성, 그리고 아까 심혈, 특정 심장질환 이런 것보다도 보, 보장 범위는 훨씬 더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역시 보장도 진단된 후 십 년만 보장되는 것도 있지만 이 녀석은 그냥 백 세까지 보장되도록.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보장되는 녀석도 있지만 그렇죠. 이 항목은 치료를 받을 때마다 각각 한 번씩. 뭐 예를 들면 진단되고 수술도 한 다음에 중환자실에 입원하셨다. 보통의 이 순환계 치료비는 수술과 중환자 둘 중에 하나만 보장합니다. 그 해에 이 특약은 각각 한 번씩 나오는 거죠. 당연히 보험료는 좀 더 있겠지만 훨씬 더 의미가 있는 거죠.
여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상품의 좀 특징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뭐 암 진단비가 오천이 들어갔기 때문에 갑상선암 진단비는 이제 천만 원까지 반영이 될 수 있고, 또 여기에 중증 갑상선암 진단비가 오천이 더 추가가 됐고요. 여성 관련된 다양한 좀 질환들이 있습니다. 뭐 갑상선 기능 항진증 관련된 것도 있고, 뭐 난소 제거했을 때, 그리고 뭐 자궁 근종 치료했을 때, 자궁 내막증 진단받았을 때, 자 이런 것들을 뭐 엄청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폭넓게 더 추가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약들을 같이 구성을 해봤어요.
이 고객분의 경우 이제 주변에 삼십 대이긴 하지만 삼십 대 분들조차도 여성질환으로 병원에 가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특히 저는 근종 제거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종 제거도 많고 뭐 내막증도 좀 자주 있는 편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보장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예, 이 여성질환 관련 특약들을 자, 대거 포진시켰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수술비입니다. 물론 이 보험에서는 다양한 수술비가 있지만 표에 보시는 것처럼 요 정도를 구성해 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에서 오 종 수술비 질병과 상해 쪽 넣었고, 그리고 추가로 질병 수술비라는 걸 좀 더 넣었습니다. 왜냐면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또 모든 질병을 다 커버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추가로 질병수술비 삼십만 원 더 보완해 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뭐 장기이식이나 이런 뭐 가성비 특약이라고 부르는 것들 이런 것도 넣었습니다.
자, 다음은 좀 눈에 띄는 거죠. 간병인 특약이 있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 간병인 특약까지 넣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그렇죠.
삼십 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혼자서 어떤 병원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걱정이 되다 보니까 간병인 특약들을 꼭 넣어드렸고, 자, 이 내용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제 어떤 병원에 입원해서 간병인 썼을 때 십오만 원 나오는 거는 알고 계시죠? 아, 하루당 십오만 원. 근데 이 상품의 특징이 요양병원에 입원했을 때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오만 원인데 이 회사는 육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 보통은 요양병원 입원했을 때 백팔십 일 한도로 보장받을 수 있잖아요. 자, 이 회사는 삼백육십오 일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그 노년에 노후에 어떤 그 요양병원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 좀 걱정을 많이 좀 덜 수가 있긴 하겠죠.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입원 일당 이런 게 들어가서 간병인을 쓰지 못합니다. 이 간호간병 통합병동에 들어가시면. 하지만 그러면 그 병동에 가시게 되면 또 하루당 십만 원이 나오게끔. 자, 그 다음은 입원 일당을 조금 넣었습니다. 저희가 보통 뭐 입원 일당 가성비 안 좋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자, 그런 일반 입원 일당은 아니고, 첫 번째는 이제 중환자실 입원했을 때 질병이든 상해든 중환자실 입원하시면 하루당 이십만 원 나오게 했고요. 두 번째, 일 인실 입원 일당. 이 일 인실 입원 일당은 좀 의미가 있어요. 일 인실 입원 일당은요, 제가 일 인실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닙니다. 보통 대형 병원에 가면은 이제 뭐 수술을 하기 위해서 입원을 하잖아요. 그러면 뭐 나는 육 인실 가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육 인실에 자리가 없다라고 안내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일 인실 병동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넣는 거고, 그리고 이 특약은 보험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그래서 넣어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뭐 이런, 이런 것들은 뭐 일반적인 경우에도 많이 넣어드린 특약이니까, 자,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분은 뭐 만족해 하셨죠. 본인이 원하신 거를 제가 구현해 드렸기 때문에.
구십 세 만기가 아니고 백 세 만기가 더 보험료가 비싸거든요. 십 퍼센트 정도. 또 여기에 우리가 흔히 넣는 그런 십 년만 보장되는 그런 치료비가 아니라 백 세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는 암과 뇌심 치료비를 다 넣어드렸고, 아까 얘기했던 이 간병인 보험도 일반적으로 가입하는 이 무난한 수준이 아니라 이것도 훨씬 더 강화된 조건으로 넣어드린 거예요. 맞습니다. 요양병원을 일 년 내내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은 사실 이 싱글인 입장에서는 아, 이 정도면 꽤 든든하지 않을까. 물론 이거보다도 더 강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이십만 원도 만들 수 있긴 한데, 또 이 보험이라는 게 양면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보니까, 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이 보험료 대비 보장이 저는 괜찮은.
제가 느끼기에는 프리미엄이라는 단어와 좀 어울리지 않을까.
어.
예, 프리미엄이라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들어가고, 보험료가 올라가더라도 이 정도면 괜찮죠. 맞아요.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놀라시는 분 있을걸요? 어, 내 보험료도 십오만 원 정도인데 왜 나랑 이렇게, 어, 내 보험도 십오만 원 정도인데 왜 나는 간병인도 없고, 그리고 뭐 백 세까지 보장되는 치료비도 왜 나는 없지?
그럴 수 있겠다.
그거는 요즘에 이런 특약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최근 몇 년 안에.
그리고 이건 또 뭐 건강고지 할인형이니까 또 할인도 많이 받은 조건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이분은 다행히 건강에 특이사항이 없으셨어요.
그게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차이가 나거든요, 보험료가.
그래서 이제 저희 영상 보시고 어, 나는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그런데 뭐 나이도 좀 다를 수도 있고, 또 뭐 병원에 다닌 어떤 이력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분들은 저희 쪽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맞춤식으로 예, 상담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문의 주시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댓글 그 공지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팀보틀 채팅이 연결이 되는데 거기에 궁금한 부분과 연락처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직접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